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강의를 진행할 부분은 이베이 셀러를 위한 소득세 신고에 대한 부분에 대한 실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득세 신고라는 거는 뭐 이베이 셀러든 어떤 셀러든 똑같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득세 신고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페이지를 보게 되면 우리가 이베이 셀러에 대한 소득세 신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궁금한 것들 피드백은 여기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목차는 첫 번째 소득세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소득이라는 것 자체는 어떤 거냐면 우리가 돈이 들어오는 거를 우리는 수익이라고 합니다. 수익. 그죠? 그 다음에 경비가 있으면 경비는 돈이 나가는 거죠. 이거를 우리는 합친 거를 소득이라고 합니다. 이 소득이라는 거는 이익이라고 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수익금액과 경비인데, 수익금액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1억에 대한 돈이 들어온 거고요. 경비가 8천만 원이라면 우리의 소득은 2천만 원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소득과 수입에 대해서 좀 차이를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익을 계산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면 과연 이런 경비에 대한 증빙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사업자, 이것만은 꼭 기억하자, 이런 시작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득세 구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소득세 구조라는 것 자체는 부가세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년이라는 시간을, 이게 2014년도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을 우리가 1월부터 6월 달까지에 대한 거를 7월 25일 날에 신고를 할 거고요. 또 7월부터 12월 달까지 6개월을 1월 25일 날에 부가세 신고를 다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부가세 신고를 다 한 상태라는 거는 우리가 부가세가 있는 부가세와 관련된 매출과 부가세와 관련된 경비를 다 반영한 상태겠죠. 그런 다음에 우리는 몇 개월, 5개월이라는 시간을 두고요. 그래서 5월 1일서부터 5월 31일 날까지 우리는 뭐다? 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득세 신고라는 거는 5월 31일이다. 그래서 7월 25일 날과 1월 25일 날 기억을 하시고요. 5월 31일 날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소득세 신고라는 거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를 뺀 여기 소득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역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우리는 매출과 그 다음에 수익금액과 경비를 제대로 계산을 해야지 이 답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중간예납이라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때 동안 사업을 해서 소득세 신고를 얼마를 냈다면 우리가 200만 원을 냈다라고 친다면 11월 31일 날까지 미리 100만 원만 먼저 미리 납부를 하라는 제도입니다. 그러면 또 다음 연도에 세금을 5월 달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300만 원이 내야 된다면 이 100만 원을 미리 내놓은 게 있기 때문에 200만 원만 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중간예납 제도라는 것 자체는 300만 원이라는 돈을 이렇게 분리해서 구분을 지어서 한 번에 많은 돈이 나가지 않고 좀 더 나눠서 내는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소득세 신고는 우리가 다 안내문이 나오게 됩니다. 부가세 안내문은 뭐다? 사업장 주소지로 나오게 되고요. 소득세는 주소지입니다. 집, 거소지라고 하죠. 그래서 현재 우리가 전입신고된 그 주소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안내문을 잘 확인하시고요. 소득세 신고 안내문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안내문을 반드시 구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소득세 신고라는 것 자체는 이런 개념이구나. 내가 돈을 얼마만큼 벌었냐. 그게 소득인 거고 그 소득에 대해서 일정한 세율을 곱하는 구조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베이 사업을 한다라는 전제하에 이베이 매출이 있겠죠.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페이팔이나 이베이를 통해서 우리가 매출 내역을 부가세 신고 때 다 진행이 돼 있는 매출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사업과 관련된 경비도 부가세가 있고 없고의 경비인데 부가세가 있는 경비는 이미 부가세 신고 때 신고를 했고 부가세가 없는 경비는 장부를 작성을 해갖고 요번에 사업과 관련된 경비를 반영을 했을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사업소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득세라는 거는 앞에 뭐가 나오냐면요. 종합소득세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사람으로서 벌 수 있는 소득에 대해서 모두 종합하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플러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이 사업만 하고 있다라면 이 사업소득세만 발생이 될 건데 여러분들 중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으면서 부업으로 이베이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반드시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을 합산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연금소득인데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고요. 금융소득, 뭐 이자나 배당 이 2천만 원입니다. 2천만 원이 초과되는 분들은 또 합산을 해줘야 되는데 뭐 지금 현재 이베이 사업자들 중에서는 별로 없을 것 같고요. 이 정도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세무사 사무실에다 의뢰를 하시겠죠. 그 다음에 기타 소득 같은 게 본인이 있다면 반드시 합산을 해야 되는데 이런 내역이 어디 나온다? 이 주소지로 나오는 안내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5월 달에 여러분들이 소득세 신고 안내문을 반드시 확인하고 내가 못 받았다라고 한다면 홈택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홈택스 사이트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안내문을. 그래서 반드시 확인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소득이 발생이 된 부분에 이제 이런 부분이 없다라고 전제하고 이베이 사업자만이 소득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일정한 소득 공제를 해주게 돼요. 그래서 이 소득 공제도 여러분들이 잘 반영을 하셔야지 세금이 줄어들게 되잖아요.
이 마이너스라는 금액이 이렇게 마이너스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소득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사업과 관련된 경비를 얼마나 누락 없이 제대로 반영하냐, 소득공제를 얼마나 누락 없이 잘 반영해 주냐라는 부분이 관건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세금을 부과를 할 수 있는 표준 금액이 나오게 돼요. 거기다가 어떤 일정 세율을 곱하는데 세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부가세율은 10%라는 어떤 일정한 세율을 가지고 있지만 소득세는 이렇게 누진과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얼마를 벌었으면 얼마만큼 세금을 내냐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2천만 원에 대한 소득이 발생이 됐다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2천만 원을 이 사이에 집어넣으시면 2천만 원 곱하기 15%를 하게 되면 300만 원이 될 거고요. 그 중에서 대략적으로 100만 원을 차감하게 되면 200만 원이라는 소득세가 나오게 될 겁니다. 이런 부분들도 예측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를 나누던 거는 속산표라고 해서 여러분들 계산하기 편하게끔 해놨으니까 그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듣지 마시고요. 그냥 이 안에 집어넣으시기만 한다면 여러분들은 세금에 대해서 계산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1억에 대한 이익을 벌었다면 이 사이 구간이 되겠네요. 그래서 1억 곱하기 35%면 3,500만 원에 이거는 뭐 150, 1,500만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2천만 원에 대한 소득세가 나오겠죠. 이렇게 보면요. 세금은 상당하게 많은 소득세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부가세 때는 환급을 받지만 소득세 때는 절세를 통해서 소득세를 낮춰주는, 그러니까 낮춰준다는 표현보다는 내가 지출하는 경비를 누락 없이 해서 적정한 소득세를 계산을 하는 게 절세의 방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소득세율은 이런 누진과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한 번만 예를 들면 24% 구간이었다면 1,000만 원을 벌게 되잖아요. 그러면 240만 원의 세금을 내게 되는 거죠. 그렇죠? 1,000만 원만 추가가 되면. 그리고 뭐 여기는 뭐 돈 많으신 분들은 38% 세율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면 벌수록 세율은 점점 올라가고 있는 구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나온 금액을 산출세액이고 이 돈은 5월 31일 날까지 신고 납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강의를 제가 진행을 하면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 여러분들 전기세는요, 우리는 고지납부라고 합니다. 근데 소득세나 부가세는 뭐라고 합니까? 신고납부라고 합니다. 고지납부는 야, 내가 전기세는 한전에서 내가 너네들의 그 전기세를 고지할 테니까 너네들은 납부만 해라, 이런 제도지만 이 신고 납부 제도라는 거는 신고도 너네들이 하고 납부도 너네들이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신고가 잘못됐다면 가산세를 물겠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신고를 하실 수 있게끔 안내하는 동영상이나 교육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목적 적합한 교육이 많이 없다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 기회를 통해서 소득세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페이지에서 알고 싶은 거는, 중요한 거는 내가 사업소득이 있고 근로소득이 있다면 합산을 해줘야 되는 키포인트를 하나 배우시고요. 소득세 신고는 언제? 5월 31일 날이다. 그리고 소득세율은 이런 부분들인 거고, 이 세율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낮추기 위해서는 소득공제와 사업 관련 경비를 제대로 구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소득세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